배고프지? 과일 줄까?
아, 싫어. 치킨이랑 햄버거 먹을래.
무슨 치킨하고 햄버거야. 어?
왜?
살쪄.
딸의 애원에 마음이 약해져 결국 좋아하는 음식으로 차린 한상.
야, 햄버거 두 개나 시켰어?
아, 엄마 먹을까 봐 그랬지.
엄마 안 먹어.
딸이 먹는 모습만 지켜보려던 그때
불고기 버거야?
응.
불고기 버거 맛있겠네. 넌 네 방에 들어가서 먹지. 왜 여기서 먹어, 엄마 옆에서. 엄마 고문시켜? 하... 네. 너 이거 엄마 거라 그랬지?
응.
엄마 먹을 거야.
왜 안 먹으면?
아, 엄마 먹어야겠어.
결국 식욕을 참지 못하고 폭식을 하고 만다.
아니, 옆에서 <clears throat> 먹는데 나는 아까 양배추 쌈에 먹고 진짜 세 모이만큼 먹었는데 배가 너무 고프잖아요. 아, 이렇게 참지 못하고 이렇게 먹으니까 이래갖고 살을 어떻게 빼겠냐고요, 내가. 맛있겠다.
이렇게 식욕 조절이 힘들어 살을 뺐다가 찌기를 반복하게 된다.